그래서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기 때문에 모세오경에 대한 부분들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모세가 이제 40년, 40년, 40년 이렇게
네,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모세라는 인물이 세 번의 어떤 터닝 포인트를 갖게 되는데요. 그래서 모세가 맨 처음에 이제 직업이 뭐냐면 목축업이었습니다. 목축업. 목축업이었었는데 이제 요 당시에 이제 목축업을 했었죠. 목축업에 대해서 이제 이집트 문명, 바로왕 때니까 뭐 제가 소개를 안 해도 다 아시는 분들이니까 <laughs> 모르시는 분들도 두 분 계시긴 한데 차차 이제 소개를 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오늘 30분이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축업, 인류의 이제 4대 문명이 있잖아요. 이집트 문명이라는 것이 굉장히 이제 위대한 문명이죠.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든지 황하 문명이라든지 인더스 문명. 그때 이제 그 이집트 문명, 도시를 형성하는 강력한 이 이집트 문명에서 이 목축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가증히 여긴다, 가증. 근데 모세가 하고 있는 직업이 뭐예요? 목축업이에요, 목축업.
네, 양치.
그러니까 모세라는 인물을 이 이집트 문명, 도시 문명을 형성하고 있는 그 시대 사람들이 뭐로 해석하냐? 하나님의 사람이 모세를 가증한 사람이다. 쟤는 하찮은 인간이다. 업신여겨도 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집트 문명 자체가 모든 것이 도시를 위주로 돌아갑니다. 도시라는 것이. 왜 물가가 오르죠? 사람이 많이 모여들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도시를 운영하기 위해서 이 사탄과 마귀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자녀고 마귀의 자녀 할 것 없이 전부 다 뭐죠? 이 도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모든 에너지를 소비하도록 한단 말이죠.
자, 변 목사님 좀 밑으로 잠깐 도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때 도시를 한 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북고성 비돔이라든지 라암셋이라는 이것을 이제 형성하기 위한 성을 만들었을 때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명의 중심에 있던 사람들이 모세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너는 너는 가증한 인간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똑같이 우리가 이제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이 한국이라는 사회와 도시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제가 이번에 일본 갔다 왔는데 제가 예전에 갔을 때 시급이 10,000원이었는데 지금 12,000원이더라고요. 우리는 6,000원이었는데 10,000원이 됐으니까 우리는 두 배 오른 거고 <laughs> 그 당시 갔을 때 일본에서는 시급이 6,000원, 우리나라가 6,000원이었고 거기에 10,000원이었는데 그만큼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가 그 경제가 정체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
근데 요즘에 그 일본의 엔화가 떨어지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막 2천만 명, 4천만 명 몰려드니까 그 도시에서 비즈니스 활동을 하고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호텔에 들어가서 묵으려고 했던 국내인들이 관광객들이 다 차 있으니까 들어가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이제 더 높은 코스트에 그 가격을 지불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물가가 상승해 버리는 거예요.
아, 그때 상승.
예, 예.
네.
그러니까 음식점 들어가서 이제 일식집 들어가서 평상시 거기는 뭐 500엔대 뭐 600엔대 우리나라 그 원화하고 가격대가 1대1 비슷하더라고요.
아,
그 뭐 휘발유 같은 경우에도 1,665엔 뭐 이렇게 되는 그런 거니까 비슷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네.
예? 네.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가는데 생활 수준은 그대로니까 청년들이나 이 장년들이나 주일학교 할 거 없이 예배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배를.
네.
그러니까 그 도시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계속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 사회가 어떻죠?
예.
청년들이나 이 친구들이 뭐냐, 장년도 마찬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외에는 예배 가기가 어려운 거죠.
맞아요. 네.
미국은 우리의 3배예요. 물가가. 그러니까 거기는 더 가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사탄의 전략 중에 전략이 뭐냐, 물가를 상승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여기 뭐 50년대 뭐 40년대 뭐 이렇게 계시겠지만 60년대 계시겠지만은 옛날에 핸드폰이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나가는 돈이라는 게 뭐 텔레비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아, 그렇네요. 네.
안 먹으면 끝나요. 안 먹으면.
네.
근데 지금 안 먹어도 기본적으로 지금 나가야 될 재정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뭐냐면 이 우리가 근데 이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첫 마디 한 게 뭐냐? 430년 동안 노예로 있는 그들에게 너희는 뭐라는 거예요? 노동에 시달릴 자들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예배.
예배자라는 거예요. 예배자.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자임을 회복할 때 업신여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멘.
능욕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모세라는 인물이, 근데 이 노동에 시달리고 있던 모세가 이제 노동에 시달릴 때는 업신여김을 받았지만 이제 예배자가 됐을 때는 어떻게 했냐? 이 이집트 문명하고 있던 사람들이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너는 참 위대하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너의 삶은 참 위대하다. 그리고 너는 신과 같은 존재다라는 거예요. 신과 같은 존재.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보면은 어떤 사상이 들어가 있냐면 죽으면 신이 된다는 거예요. 죽으면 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나쁜 건 아니죠. 거기에 예수님만 들어가면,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니까 신의 아들이니까 신이 되는 건 맞는데 예수님 없이 신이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엄청난 이 노동의 스트레스와 그 다음에 죽으면 신이 된다니까 어떠죠? 그 스트레스가 정신병이 와가지고 아무나 찌르는 거예요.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근데 그런 형태가 우리 한국에서도 나타나고 있죠. 요만한 칼로 죽이는 게 아니라 장검으로 무슨 무협지 하는 식으로 사람을 죽이고, 그렇죠? 20대 여성이 40대 남자가 스토크한다고 막 미혹, 하도 스토크를 하니까 그럼 와라.
무서운 시대가 됐어.
그래가지고 의자에다 한번 나는 의자에 묶어놓는 게 좋다 그래서 남자를 묶어요. 묶어놓은 채로 어디요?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헤어졌다고 또 죽이고. 그러니까 이게 이 노동에 인간이 노동의 강도에 노출되면 노출될수록 스트레스는 강해지고 결국 뭐야? 노동을 하는 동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람은 뭐냐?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자.
아멘.
동물은 예배를 안 드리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개들이 모여가지고 예배합시다. 그렇죠? 고양이들이 모여가지고 예배합시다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개들은 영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예배를 안 드려도 거의 상관이 없어요.
네.
스트레스, 노동을 해도 사자가 막 노동해가지고 막 사슴 다닌다고 막 들판 뛰어다닌다고 화가 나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기 동족을 죽이거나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이 노동으로 가게 되면 인간은 스트레스를 받고 자기도 모르게 그것을 해소하려고 하다 보면은 그 해소의 방식이 잘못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인간이 노동에 시달리게 되거나 율법 아래의 어떤 그런 관점에 선악에 시달리게 되면 지금 장례식장에 모였어요. 마리아하고 마르다하고 모여있죠.
네.
이렇게 모여있는데 거기에 마리아가 마르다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일어나서 뛰쳐나가는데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죽음의 세력에 잡혀있기 때문에 아, 저가 마리아가 곡하로 무덤에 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의 생각은 더 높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맞습니다.
죽음이라는 그 생각에 갇혀져 있기 때문에 마리아가 마르다가 어떤 행동을 해도 쟤는 무덤에 곡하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는 뭐죠? 생명이시고 영생이시고 권능이 계신 누굴 만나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러.
예수님을 만나러 그 생명으로 가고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의 생각은 뭐에 잠겨 있는 거예요?
아멘. 죽음에.
죽음에 잠겨 있는 거죠. 채무에 빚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요, 모든 상황에 뭘 해도 뭐로 가요? 그 채무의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채무가 상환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삭이라는 존재가 있고 또 이삭이 난 자녀 중에 야곱이 있고 에서가 있죠. 에서는 자기가 기본적으로 뭘 하는데 그것이 장자권을 버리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인식하지 못해요.
네, 맞습니다.
장자권은 두 배의 축복이 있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이 우리의 싸움은 뭐죠? 장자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맏아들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이 어둠의 세력과의 싸움에서.
아멘.
근데 그 장자권이 누구한테 있는 거죠? 예수님에게 있는 것이고 그분이 맏아들이시고 우리도 장자권을 받아서 갑절의 축복을 받고 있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갑절의 축복을 받고 있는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공격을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에서라는 사람이 말과 그 이론과 실천이 다 강력해요. 몸도 튼튼하고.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가나안 족속의 여자들과 결혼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가나안 족속의 여자와 결혼해요.
네.
그러면 상속권이 어떻게 유지가 될까 유지가 안 될까요?
유지가 안 되는.
자기는 엄청 머리를 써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장자권이 박탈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또 나중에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가지고 그 나홀의 그 집에서 신부감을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생각을 한 거죠. 아, 이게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는구나. 그런데 결국 또 누구랑 결혼해요? 이스마엘 족속의 딸과 또 결혼해요.
네.
그러니까 그 생각의 높이가 이 천정에 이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천정을 돌파하는 파워를 그 권세를 인식하지 못하면 계속 여기서 생각이 맴도는 거예요.
아멘.
나는 지혜를 막 쓰는데 이걸 뚫고 나가지 못하는 거죠. 내가 왜 계속 빚쟁이로 있는 거예요? 나의 생각이 이 빚이라는 이걸 돌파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일을 하고 아무리 내가 뭔가 사업을 하고 뭔가 일을 통해서 알바를 하더라도 이 빚 채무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 부흥도 마찬가지요. 부흥이라는 것을 돌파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면은 계속 내가 하고 있는 게 뭐야? 부흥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반복을 해요.
아, 맞습니다.
근데 그것이 자기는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네.
질병에 걸린 사람은 어떨까요? 그 질병이라는 것 안에서 생각을 한다니까요. 거기에 모든 지혜와 지식과 명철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뭐예요? 그걸 돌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죠? 그 죽음이라는 세력에 아무리 철학적으로, 사상적으로, 돈으로, 권력으로, 힘으로, 군사력으로 동원하려고 돌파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하죠.
못한다고요.
아멘.
그러니까 그 언어만 가지고 계속 그걸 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철학을 하고 사상하면서 혼돈에 빠지는 거예요.
아멘.
수렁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80세까지 이 앞에서 뭐라고 표현해요? 지혜가, 그는 지혜가 있어요. 어떤 지혜가 있었어요? 애굽의 모든 지혜를 다 배웠다 이거예요. 애굽의 모든 지혜를. 그래서 그가 하는 말과 일이 능하더라. 능하다는 것은 잘한다는 건 못한다는 거예요.
잘한다는
그렇죠. 이론적으로 그 다음에 실천적으로 아주 강력한 인물이 누구였다는 거예요?
보세요.
모세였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을 한 거죠. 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알고 있었으니까.
맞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이해하나요? 이해하지 못하나요?
이해 못해요.
왜? 이것은 뭐죠? 애굽의 지혜니까 이것은 애굽의 지혜니까 애굽의 지혜는 뭐죠? 어떤 의미예요? 영생의 관점이에요? 죽음의 관점이에요? 애굽의 지혜니까 죽음의 관점이란 말이죠.
죽음에 죽음에
죽음의 관점으로 성경을 해석하면 성경이 해석돼요? 안 돼요?
해석이 안 되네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그 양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네, 아멘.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도 뭐예요? 죽음의 관점으로 성경은 죽음이에요? 영생이에요?
영생.
영생인데 아무리 성경을 해석하려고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거기다 미사여구를 집어넣고 아무리 비유를 갖다 놓고 아무리 어떤 지식적인 것들을 집어넣어도 그건 뭐죠? 죽음을 벗어날 수 없는 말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맞아요.
그랬기 때문에 모세가 80세까지는 어떤 목회를 하죠? 어떤 사업을 하죠? 우리는 목회라고 표현하지만 사업을 하죠. 그 사이 뭐죠? 자기 식보라고 자기 가족들 겨우 챙기는 20명에서 30명 정도의 목회를 한단 말이에요. 목회를 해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데도 20, 30명 정도까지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업을 합니다. 근데 이 프로테이지가 뭐냐? 거의 모든 목회자의 90%가 다 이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목회자, 많은 목회자들 20명에서 30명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근데 완전한 터닝포인트, 모세오경이라는 것을 접하면서 어떻게 되죠? 그가 장정만 60만 명의 목회를 하기 시작해요. 장정만 60만 명. 그리고 그에게 수식어가 뭐가 붙을까요? 그는 위대하다. 그러니까 이때는 어때요? 80년까지가 계속 어떤 목회를 하는 거예요? 평범한 목회를 하는 거예요. 평범한 목회. 평범의 특성이 뭐예요? 쉽게 포기한다. 약속을 안 지킨다.
아,
의지력이 약하다. 인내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평범에서 평범의 천정을 뚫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훈련시킨 게 뭐예요? 모세 오경을 훈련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는 게 저번 학기에 이제 앞에 좀 하다만 이제 이 교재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이제 10분 남았는데, 그러면 이제 가장 모세 오경은 뭘까요? 모세 오경은 말씀이죠.
네. 아멘.
말씀이에요. 그럼 말씀이라는 걸 통해서 뭐냐? 말씀은 보이는 영역일까요? 보이지 않는 영역일까요?
보이지 않는 네.
보이지 않는 영역이죠.
아멘.
근데 지금의 철학사들은 어떨까요? 보이는 것에 치중해요.
아, 맞습니다.
보이는 것, 변화하는 것. 그래서 요즘에 모든 것이 변화에 초점을 두고 있죠. 변화.
네.
진화론이라는 것, 진화론이 뭐죠? 변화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달라지는.
예. 그러니까 모든 프로이드가 갖고 있던 그런 관점도 다 인간은 변화한다라는 관점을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공산주의 이론도 다 변화해서 맨 마지막에 되는 게 뭐예요? 유토피아가 공산주의죠. 원시사회에서 뭐 그 다음에 봉건사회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민주주의를 거쳐서 이제 끝으로 가는 게 뭐다? 공산주의다. 그러니까 변화니까 뭐야? 보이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불교의 가장 강력한 게 뭐냐? 보이는 거에만 보는. 내가 보니까 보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경험되지 않는 것은, 경험되지 않는 영역은 다룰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보이는 것의 특성은 뭘까요? 보는 순간 어때요? 보는 순간 쿠팡에서 물건을 시켰어요.
아,
딱 시키기 전까지는 어때요? 그것이 오기 전까지는
막 기대하고 막
기대가 설레죠. 보는 순간 어때요?
그냥 그저 그런 거죠.
흥미가 사라져.
응.
연애할 때 어때요? 맨 처음에 볼 때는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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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싶잖아요.
<laughs> 그렇죠.
근데 결혼해서 자주 보면 어떻게 돼요?
원래 항상 보니까.
흥미가 사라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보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아멘.
보이지 않는 것은 어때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는 거죠.
아멘.
우리 남편이 보는 걸로 봐서는 어때요? 앉아서 방구를 막 껴.
<laughs>
양말을 벗어서 뒤집어서 막 던져놔. 세면대에 가서 세면하고 머리카락이 그대로 있어. 비누가 있는데 비누 거품이 그대로 있어. 그게 보이는 거죠. 점점 흥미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 보니까 어떠는 거예요?
아멘.
천하보다 귀하대잖아.
아멘.
천하보다. 그렇잖아요. 위대하잖아요. 내가 네 남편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흘리셨다잖아요.
아멘.
내가 누구보다도 그를 사랑한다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멘. 맞아.
그러니까 결국 보이는 것은 뭐죠? 보이는 것은 실천의 영역이에요. 실천의 영역. 그렇잖아요. 어떤 단체든 간에 그 단체에 오래 있지 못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보면 어떨까요? 한 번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단톡방에 들어가도 나가지도 않아요.
맞아요.
근데 막 댓글을 막 올리고, 그 다음에 그 단체에 뭐 헌금도 하고 후원금도 내고 그랬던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시들시들.
맨 먼저 사라져. 어느 순간 보면. 왜? 보이는 영역에 이게 섬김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잘했던 사람이 금세 나가요. 왜?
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맞아요. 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대표가 내가 대표를 섬겼다. 근데 대표가 꼴 좋은 일만 안 한다고요. 꼴 사나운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보이는 걸 봐서 어때요? 그 대표에 대해서 흥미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보이지 않는 영역을 보면 어때요?
어, 대단하시.
하나님이 최고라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멋지대잖아요.
맞아.
하나님이 그를 인정한대잖아요.
네. 아멘.
그가 손을 얹어도 병든 자가 낫는대잖아요.
아멘.
뱀을 집어 올리고 어떠한 독을 맞지 해를 받지 않는 인간이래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이 말씀의 영역으로 모세를 깨트려 버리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모세 오경의 언어가 몇 가지가 있다고요? 오경이니까 어렵지 않아요. 숫자예요.
네.
5가지가 있다. 5가지. 5가지가 있다. 그 5가지 언어에 대해서 이제 이번 학기에 이거를 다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창세기에 나오는 창조의 언어에 대해서, 레위기는 거룩의 언어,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예배의 언어, 레위기는 거룩의 언어, 그 다음에 민수기는 광야 성막의 언어, 그 다음에 신명기는 듣고 말하는 언어로 챕터가 나눠져 있어요.
그러게요. 예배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사랑하는 것에 대한 말씀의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보이는 것이 있지만 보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역까지 성경이 연결이 돼요. 말씀 구절. 그렇잖아요. 모세가 떨기나무를 봤어요. 보는 걸로 끝나나요? 그걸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비전으로 연결되나요?
음,
연결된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영역으로 연결이 된다. 그래서 이번에는 창세기에 나오는 창조의 언어에 대한 부분들을 이번 학기에서 이제 다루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우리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고 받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너무 알아듣기 쉬워서 너무 좋았어요.
예? 예. 네. 다른 분들 질문 없으시죠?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24분인데 또 예배 준비하죠.
네.
아, 저 다음에 또 누구 있지 않나요? 아닌가요? 끝인가요?
개강 예배 드릴 거예요.
아, 개인분 드리죠.
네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좀 다루게 될 거고요. 질문은 없으신가요?
아, 네.
그러면 아모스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아멘.
성경 아모스서 1장. 그래서 말씀이라는 게 결국 뭐냐? 말씀. 우리 30분까지 하면 되죠.
예, 30분까지 좀. 예.
말씀이 말의 영역이에요. 말의 영역. 하나님의 특성은 뭘까요? 실천의 영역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
하나님은 실천의 영역에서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시는 분인가요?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하시는 분인가요?
보이지 않는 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영역에 우리가 이것에 대한 진리를 정확하게 접근할 때 실천의 영역이 나오는 거예요. 왜?
아멘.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영역으로 가는 것에 대한 말씀의 훈련을 해야, 말의 훈련을 해야 우리가 흥미를 잃지 않고
음.
아멘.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지속성이에요. 뭘 하든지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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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합니다.
네.
우리가 엘리트 목사님들의 강의를 듣고 잘 안 되는 게 뭐죠? 들을 땐 너무 좋은데 동기부여가 되는데 지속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아, 네.
기본적으로 그들은 위대함이라는 평범이라는 천장을 통과하신 분들이고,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 90% 이상은 다 어디에 있는 거야?
음.
아직 밑에 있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말하는 내용들을 이 밑에서 해석하려고 하니까 해석이 돼요, 안 돼요?
안 돼.
해석이 안 된단 말이에요. 돈을 1,000원 갖고 있는 사람이 강의를 할까요? 100억 갖고 있는 사람이 강의를 할까요? 예? 돈이 많은 사람이 강의를 하겠죠.
아멘.
강의를 할 때 유튜브 보면은 주식 강의 막 거지들이 강의해요? 주식 안 된 사람이 강의해? 주식 잘 된 사람이 강의를 해요.
네.
그러니까 잘 된 사람들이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안 되면 우리는 어디에서 듣는 거예요? 여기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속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속을. 왜? 계속 두려움이 올라오기 때문에. 염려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막 하루 360일 열심히 일을 해요. 그래서 뭐 넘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언어적인 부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 이 문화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얘기하는 게 있어. 너희는 게으르다.
아, 네. 아,
아, 예, 예, 어디쯤이세요?
이 게으르다라는 이 관점이 나도 모르게 스며져 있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초등학교, 국민학교 6년 다니면서 한 번 지각을 해도 어때요?
예, 감사합니다.
그 사람 보면서 야, 너는 이렇게 게으르냐? 야, 너 참 부지런하다 그래요? 게으르다 그래요? 한 번을 결석을 해도, 한 번 결석하면.
맞아요.
왜? 그때는 다 대부분이 365일 결석을 안 했는데 한 명이 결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또 게으르다고 그러고.
걔가 게으른 거예요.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맞아요.
우리가 성경을 안 읽나요?
예, 알았어요. 예.
읽죠.
읽어요. 근데 이 밑에서 성경을 해석하려고 한다고요.
음.
예? 우리의 생각을 높여서 보이지 않는 영의 것으로 성경을 해석하면 돼. 여기서 성경을 해석했기 때문에 한 말씀 한 말씀이 능력 있고 파워가 있는 거예요.
알았습니다. 예.
아멘.
알았습니다. 예.
사람을 위로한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사람을 치료한다.
예.
여기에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예. 예.
그게 믿겨져요?
안 느껴지죠. 그러면 큰일 나죠.
이번 한 주간 난 내가 이 신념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병든 자의 손을 얹어 나으리라. 이 마음을 가지고 한 번이라도 손을 얹고 기도하신 분 이 중에 있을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죠?
10월.
있는데,
있을 거예요.
아멘.
예.
있는데
근데 마음은 어떻냐는 거예요. 마음은.
잘 안 믿어져요.
네?
10월 15일.
마음은. 똑같이 사랑을 말해도 마리아하고 마르다가 말하는 사랑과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이 틀려요.
예, 감사합니다.
아멘.
마리아가 마르다가 사랑을 얘기하는데 예수님은 그 사랑을 어떻게 했을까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런 사랑을 말하고 있지만 마리아의 본심은 뭐라는 거야?
아멘.
죽었는데 뭐.
그렇지.
죽었는데 뭐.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세요.
네.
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말하는지를 네가 아무리 입 바른 말 해도 미사역을 사용해도 너희의 중심이 뭐가 있는지를 아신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래 얘기하는데 그런 말, 우리 나사로가 죽었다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그 내용 보낸 것 중에서는. 근데 예수님은 그 사랑이란 말 듣고 어떻게 했을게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 내용을 가지고 한 학기 이제 보이지 않는 영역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이 교재를 놓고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질문 없으신 줄 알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국제신학 국제학술원 어제 비전과 꿈을 향해 나가는 귀한 시간의 첫걸음을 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그 첫걸음 안에 능력 있고 권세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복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하나님 우리 학우분들 한 분 한 분 다 기억해 주시고 교수분들 목사님들 영역을 강건케 하시고 시대적인 사명자로서 시대적인 사명의 언어들 높은 차원의 언어를 쏟아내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말씀의 능력에 풀어지는 귀한 시대적인 용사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